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안녕하세요. 민들레 유치부 친구들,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목사님이 성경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오늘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셨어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다윗 너의 나라가 영원히 이어질 것이며 왕의 자리가 영원히 튼튼할 것이다. 지난 시간에 사울 왕이 다윗을 잡으려고 막 쫓아다니는 이야기를 했어요.
아, 맞다. 다윗 어떻게 되었어요? 잡혔어요? 음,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하는데.
시간이 지나 다윗을 잡으려던 사울 왕은 죽었고 다윗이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와, 다윗 왕 멋있다.
하나님은 다윗이 왕이 된 뒤에도 다윗과 함께 해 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전쟁을 할 때마다 다 이겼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다윗을 이길 수 없었고 다윗을 무서워했어요. 다윗이 가는 곳마다 이기니까 에헴, 내가 가장 강한 왕이다. 내가 최고다 하면서 자랑했을까요? 사울 왕처럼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했을까요?
아니에요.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다윗은 진짜 왕이 누군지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누구죠? 맞아요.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죠. 다윗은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아주 아주 중요한 일을 했어요. 다윗이 어떤 일을 했을까요? 다윗은 왕의 성에 살고 있었는데 왕의 성으로 아주 아주 귀한 물건을 가져오기로 했어요.
아주 아주 귀한 물건요? 그게 뭐지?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제사장이 어깨에 메고 간 거 있잖아. 또 여리고성을 와르르르 무너뜨릴 때 제사장이 어깨에 메고 간 거, 그게 뭘까?
음, 그게 뭐지? 친구들은 알아요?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언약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요단 강물도 뚝 끊어지고 여리고 성도 와르르르 무너졌어요. 언약궤가 이렇게 귀한 건데 사울 왕은 언약궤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다른 마을에 그냥 놔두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언약궤를 왕의 성으로 가져오기로 한 거예요. 다윗이 언약궤를 왕의 성으로 가져올 때 어떻게 가져왔을까요? 부하 몇 사람만 보내서 달랑 들고 오라고 했을까요? 다윗은 전쟁에 나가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언약궤가 있는 마을로 갔어요. 다윗과 많은 사람들이 언약궤가 있는 마을에 도착했을 때 제사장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조심 조심 어깨에 메었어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조심 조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갈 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다윗은 언약궤가 왕의 성으로 오는 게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언약궤 앞에서 기뻐하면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다윗이 기뻐하며 춤을 출 때 함께 갔던 많은 백성들도 나팔을 뿌 불면서 함께 기뻐했어요. 다윗과 백성들은 기뻐하면서 언약궤를 옮겼고 드디어 언약궤가 왕의 성에 도착했어요. 왕의 성에 도착한 언약궤는 잘 준비한 천막 속에 들어갔어요. 언약궤를 옮기고 난 뒤 다윗은 모든 백성들에게 선물을 주었고 백성들은 기뻐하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왕의 성에 들어온 뒤 다윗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이렇게 좋은 궁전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천막 속에 있구나. 안 되겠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멋진 집을 지어드려야지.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더 좋은 곳에 두고 싶었어요. 다윗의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셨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의 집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에? 왜요? 다윗이 하나님 좋아하는데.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의 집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너는 양을 돌보던 사람이었지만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 내가 너의 집을 튼튼하게 해주겠다. 다윗 너의 나라가 영원히 이어질 것이며 왕의 자리가 영원히 튼튼할 것이다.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들이 계속 계속 왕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귀하게 보시고 다윗의 자손이 영원토록 왕이 되게 해주겠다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뭘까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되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왕자가 되고 공주가 되어 영원히 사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일이에요. 조금 있으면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은 친구들에게 즐거운 날이지만 어린이날보다 훨씬 좋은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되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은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나에게도 놀라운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